그날 밤
진짜 살아있었네. 그래, 내게 할 말이 있다고.
제게 장부가 있습니다.
장부?
그놈들이 나를 나무에 매달 때 그러더군요. 대감과 거래한 장부가 있다고.
원하는 게 뭐냐?
나를 다시 산 사람으로 만들고 다시는 내 목숨을 노리지 않겠다 약조하면 이 장부를 내어드리지요.
좋다. 아, 하튼 수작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이야.
헌데 말입니다. 엉뚱한 사람 죄인 만들고 살인까지 저지른 게 농성장에 무뢰배 동원한 걸 들킬까 봐 그러신 건 아니겠죠?
니까짓 게 뭘 알겠느냐.
진짜였습니까? 왜요? 농성 빨리 진압하면 나라님이 돈이라도 더 준다니까?
돈! 에휴, 명예다. 내 평생 꿈이 정승으로 죽는 것이다. 오점 하나 없는 청백리 말이다. 네 놈은 죽었다 깨나도 이해 못하겠지만. 자, 나는 대답을 했으니 이제 그걸 줘야지.
예, 드려야죠. 그건 가짜다. 그리고 넌 이제 끝이다!
그럴 줄 알았다.
당장 그 칼 내려놓지 못하겠느냐?
그때 관군들을 이끌고 나타난 박문수.
다행히 오기택 역시 무사했는데 어찌 된 걸까?
약 따려와. 뭐야?
제가 미끼가 될 테니 나리를 모시고 해정시까지 성황당으로 오십시오.
이 사람이 정말?
오기택이 박문수를 새로운 목격자로 끌어들인 것이었다.
이제 어쩌나? 당신 자백을 저들도 다 들었는데 저들도 다 죽일 건가?
이렇게 해서 병조판서의 악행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다. 그리고 이는 그 어떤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상관의 불의를 내부고발한 오기택의 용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.